박수 치는 분들이 지금 많이 부족합니다. 이제 곡이 몇 곡 안 남았어요. 특히나 이제 다음 곡이 이제 마지막 곡인데 여러분들 마지막 곡 끝난 다음에 다들 촬영하느라고 딴 거 안 하면 이제 마지막 곡만 듣고 내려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. 마지막 곡 끝난 다음에 또 열심히 또, 예, 할 거 해줘야 돼요. 아셨죠? 자, 어, 연속으로 이제 노래와 춤을 함께 하다 보니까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잠시 또 이야기 좀 나눠볼까 합니다. 괜찮으세요?
네.
네.
발라드를 하나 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네 분 중에 뭐 체력은 누가 제일 좋아요? 체력.
저요!
아, 효린 씨. 워낙 뭐 다른 어, 운동하는 프로그램에서 많이 나왔었으니까. 네.
어, 네. 잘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잘 먹어서. 네. 자, 그러면 자, 네 분 중에 운동은 효린 씨가 제일 잘하고 요리는 누가 제일 잘해요? 네. 요리.
제가 좀 하는 걸 좋아해요.
닭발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원래 요리를 잘해요?
네, 네, 요리를 좋아해요.
네. 좋아하는 요리 중에서 소유 씨가 만약에 어, 많은 롯데 월드몰의 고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이 많은 인원들한테 다 해줄 수는 없지만 뭘 하나 해주고 싶다. 어떤 요리가 있어요? 여럿이 같이 먹을 수 있는 거. 비빔밥을 확 비벼버릴까요?
그냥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다면 뭐든 해드릴 수 있어요.
어, 뭐든? 아, 그러면 소유 씨가 가장 잘하는 요리는 뭐예요?
저요?
네.
저 웬만한 거 잘하는
아, 그래요? 아, 요리 되게 자신이 많네요.
네, 자신 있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 어, 워낙 이제 뭐 시스터들 일정들이 바빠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텐데 나는 시간이 나면 이런 문화생활을 하고 싶다. 뭐 영화 가는 것도 있, 영화 보는 것도 있을 거고 다른 분들의 공연을 보는 것도 있을 텐데. 예.
롯데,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보고 싶어요.
아니 꼭 굳이 롯데시네마 <laughs> 굳이 그렇게까지. 아, 아니 아니요, 그런 거 아니에요.
이런, 이런 멘트 듣고 싶어가지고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보고 롯데 여기, 여기서 쇼핑하고 롯데월드 가서 기구, 놀이기구 타고 싶어요.
그냥 어, 예. 아, 아니에요. 그렇게까지. 예. 아, 예, 고마워요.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 저는 그냥 어, 문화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정말 걸그룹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.
거의 집에서 많이 있는 편인 것 같아요.
쉬어요?
네.
아, 쉬는 거 같아요? 아, 네.
집에서 있거나 아니면은 뭐 드라이브를 한다거나 뭐, 네, 뭐 그런 거가 그냥
아, 운전해서? 어, 특별히 자주 가는 곳을 알려달라고 할 수는 없죠. 네.
자주 가는 곳이요?
네. 아니면 추천해줄 만한 거, 가을에. 네.
음, 가을에 석촌호수를 걸으면서 네.
석촌호수?
러버버그 꼭 가야죠.
고맙습니다. 네. 네 분께 감사드리고. 아, 자, 이제 마지막 곡을 좀 준비를 할 텐데, 아, 여러분들께서 좀 해줘야 될 것들이 있나요?
네.
우리가 워낙 지금 영상만 찍고 있어가지고, 이번에는 좀 영상 내려놓고 요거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.
어,
없어요? 그냥 우리 찍으면 되나요?
어, 저희는 뭐
저희 저희 다음 곡이 마보이라는 곡이에요.
네.
여러분, 손동작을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진짜요? 우리 마보이 한번 해주세요. 어, 촬영 안 하신 분들 마보이 한번 해주세요. 아셨죠?
이거 해주세요, 여러분.
저희가 마보이 타 이렇게 있어요. 이걸 같이 따라해 주시면 네, 흥, 흥이 더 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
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한번 마보이 어떻게 해달라고요? 어떻게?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.
마보이
이렇게 요것만 이렇게 다 해주시면 돼요. 요거 다 아셨죠? 연습 안 해도 되죠? 자, 연습 한번 하나, 둘, 셋.
마보이 타.
아, 좋아요. 저, 요 정도면 괜찮겠습니까?
아, 감사하죠.
자, 마지막 끝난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해야 돼요.
<laughs>
어, 아셨죠? 자, 마지막 곡 끝난 다음에 앵콜 해주세요. 자, 우리 시스타의 마보이 함께 박수로 청해주세요.